네, 오늘 믿음 주시는 하나님, 믿음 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사기 7장 기드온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사사기라는 배경은 전체적으로 이제 출애굽 이후 세대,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세대들이 죽고 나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들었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세대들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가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사기 2장 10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사사기 2장 10절을 읽겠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출애굽했던 백성들은 10가지 재앙도 받고요, 홍해를 건넜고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서 물이 터지고 갖가지 시내산에서의 기적을 다 경험하고, 그리고 나서 모세가 죽고 나서 여호수아의 영도에 따라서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 막 소리만 질렀는데 막 성이 무너지고 모든 것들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거인족을 이기고, 그러니까 도저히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살아계신, 보이지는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을 친히 경험한 세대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여호와를 알았죠. 하나님을 알았죠. 근데 이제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여호와에 대해서는 들었습니다. 아, 그런 분이 우리를 인도해 내었더라. 근데 그게 누구냐? 바알과 아세라가 더 가깝다. 이렇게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그제 우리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나타나십니다. 야, 큰 용사여. 그리고 나타났는데 기드온이 그 큰 용사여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을 듣고 나니까 하나님 저를 쓰실라나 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렸다. 여러분 한번 그 앞장 6장 13절을 한번 보시죠. 6장 13절을 보시면 기드온이 이제 여호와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을 하느냐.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거 아니냐. 조상들에게 들었어요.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어요. 근데 그 모든 기적이 어디 있나이까. 예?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나님을 경험한 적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 이전에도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나타내시려고 부족한 사사들을 쓰셨습니다. 여러분 사사기를 보면요, 사사가 위대한 사람이 없습니다. 옷니엘과 에훗, 삼갈, 드보라 이제 쭉 나오는데 에훗은 왼손잡이, 드보라는 여자 사사였죠. 기드온 겁쟁이에요. 기드온에서 여러분 계속해서 좀 주의해서 볼 말은 기드온이 굉장히 겁이 많았다는 겁니다. 어제도 본문에 보면 미디안 사람을 두려워해서 밤에 타작마당에서 타작을 하게 되고요. 오늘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나중에 여러분 보시면 조금 이따 보겠지만 너 전쟁하기 진짜 두려우면 네 부하하고 부라라는 네 부하하고 같이 진영에 내려가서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 하나님이 그들의 심리에, 그들의 마음, 적군의 마음에 어떤 꿈을 주셨고 어떤 두려움을 주셨는지 봐라. 기드온은 두려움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입다 보면요, 입다는 이제 불량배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힘만 센 사람, 이런 사람은 삼손도 정말 힘만 세고 여자 좋아하고, 이 사사라는 사람들이 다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부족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손에 쓰이면 어떻게 사용될 수 있는가? 이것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을 잊었더라, 하나님을 배역했더라. 여러분, 그러면 그 다음에 하나님 어떻게 하셔야죠? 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야, 너네는 내가 이렇게 해도 모르냐? 이렇게 해도 나를 잊어버리냐? 버리면 끝나는데 그 하나님을 가르쳐 주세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런 사사를 써서 너희 눈에 거대해 보이는 저런 나라들을 이기실 수 있는 하나님 끊임없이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을 통해서도요. 오늘 우리가 좀 주목해서 계속 볼 게 뭐냐면 두려움이 많아요. 뭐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넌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워낙 무서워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잡아다가 계속 믿음을 주세요. 어제도 본문에 보면 세 번이 나와요. 세 번. 한 번은 여호와의 사자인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의 제자를 받아주면서 이적을 보여주고 양털에만 뭐 물이 있고 또 양털 주변에만 물이 있고 이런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 계속해서 믿음을 주시는 과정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본문이냐면요. 이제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야 군사 모아서 가라 그러니까 군사를 모았는데 꽤 많이 모였어요. 32,000명이 모였어요. 군사가. 이제 하나님께서 야 잘했다. 이제 한번 싸워보자. 내가 너와 함께 할게. 기드온 군사가 미디안 군사들이 굉장히 많지만 한번 해보자. 하나님이 그렇게 격려하신 게 아니라 어떻게 나가시냐면 너무 많다 그러셨어요. 너무 많다. 자, 오늘 본문의 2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7장 2절. 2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기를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과 미디안 사람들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예, 너무 많다. 왜냐하면 너네들이 승리한 다음에 내가 도와줘서 승리하더라도 그 승리를 이룬 다음에 이런 말을 할까봐. 아, 우리가 좀 많았어. 우리가 하나 됐어. 우리가 열심히 싸워서. 따위 소리를 할까봐 하나님께서 줄인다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기드온을 불러서 미디안과의 전투를 하게 한 하나님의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단순히 승리하게 한다? 아니에요. 여호와를 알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들이 잊어버린 여호와. 우리 조상들의 여호와는 들어봤는데 우리 여호와는 잘 모르겠는데요 했던 그 여호와. 살아계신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게 하는 게 이 전쟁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쟁을 이기게 하기 위해서 약한 기드온을 들어서 쓰셨다는 거죠. 두려움 많은, 겁 많은 기드온. 그리고 그 기드온뿐만 아니라 그 백성들, 군사들도 엄청난 군사들을 써서 이겼다가 아니라 너무나 별거 아닌 것 같은, 우리가 나중에 보게 되면 300명 남잖아요. 이 300명을 통해서 이겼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들의 마음 가운데 아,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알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을 아시잖아요. 아, 하나님 이런 분이구나. 근데 여러분, 하나님 참 놀라운 분인 것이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근데 우리의 삶에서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자, 이 방법, 근데 이 줄이는 방법을 이제 군사를 줄이는 방법을 보면 두 번 벌써 줄이는데, 한 번은 이제 두려운 자는 돌아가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22,000명이 돌아갑니다. 32,000명 중에 22,000명이 돌아가고요. 두 번째는요. 자, 10,000명도 너무 많다. 물가로 데려가라. 그래서 물을 어떻게 먹는지를 잘 보고 내가 보내는 사람 보내고 너와 같이 가게 하는 사람 같이 가게 하는 뭐 누구를 보내라고 하냐면 물가에서 개같이 물을 핥는 자. 그 다음에 무릎을 꿇고 물을 먹는 자. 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쳐박고 먹었겠죠. 이런 사람은 돌려보내고 손으로 물을 움켜서 핥는 자. 한 손으로 핥는 모르겠습니다. 핥는 자는 너와 함께 있으라. 여러분 이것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두려운 자는 돌아가라. 자, 여러분이 군대에 징집됐습니다. 근데 대장이 서가지고 자, 내가 기회를 주겠다. 너희들 두려운 자는 다 집에 돌아가라. 그럼 여러분 가시겠습니까? 안 가시겠습니까?
고민이 있겠죠. 갑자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러분, 이게 하나의 시험이고 콜링입니다. 이 말은 겉으로 볼 때는 두려워하는 사람은 가라라는 명령이지만 또 하나는 뭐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명령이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군대에서. 두렵나? 그럼 뭐라고 대답해요? 안 두렵습니다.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두려운데요. 그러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거기서. 근데 가라 그러니까 이제 22,000명이 가서 남는 사람들은 어떤 정신을 차리게 되는 거냐면, 아, 이게 두려우면 안 되는구나. 이게 일종의 콜링이에요. 일종의 부르심이고 일종의 시험이죠. 통과했어요. 그 다음에 물 하는 건 뭐냐? 정확하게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그 다음에 이 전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제 내일 본문에서 여러분 보시겠지만, 이 전투를 하나님이 이렇게 이기게 하십니다. 항아리에다가 횃불 하나를 집어넣고 가요. 미디안 진영에. 그래가지고 기드온이 나팔을 불면 항아리를 팍 깨트리면서 기드온을 위하여 여호와를 위하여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게 이게 전쟁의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해야겠어요? 정신 차리고 기드온이 말하라 그럴 때까지 항아리에다 불만 집어넣고 있으면 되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 가지고 아, 정신 차려야 되는구나. 하나님만 봐야 돼. 하나님이 기드온을 통해서 무슨 말씀하시는지 그것만 봐야 되는구나. 이제 이거를 하나님이 요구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콜링이고 이것도 믿음 주시는 거예요. 이 300명에게, 어리버리한 300명에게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고 시험을 통과하라고 하시면서 그들을 최소한의 군사훈련 시키시는 겁니다. 군사훈련 시키고 300명 출입니다. 그런데 그래도 기드온이 딱 300명 보니까 얼마나 또 두렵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뭐라고 기드온에게 요구를 하십니까? 9절과 10절을 한번 보세요. 9절과 10절을 보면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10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여전히 기드온이 이거 갖고 뭐해? 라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내려가래요. 내려가니까 진영에 가니까 거기서 자기들끼리 꿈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clears throat> 꿈 얘기하기 전에 12절에 보면 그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미디안과 아말렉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밤에 갔죠. 그러니까 누워서 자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와 많은 같은 엄청난 군대들이 진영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꿈 얘기합니다. 13절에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는. 보리떡 하나가 굴러 들어오더니 어떻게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해석을 해줍니다. 14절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이 기드온이 자기 이름이 나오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이 사람들 내 이름을 어떻게 알지? 이미 하나님이 그들 안에 기드온의 이름을 알려주시고 그들의 심리가 이미 마음이 무너진 거예요. 여러분, 여리고성에 정탐을 갔단 말이에요. 12명, 두 명이 여리고성에 정탐을 갔더니 라합이 뭐라고 그래요? 라합이라는 기생이, 야, 우리가 하나님이 너희에게 하신 일을 듣고 마음이 녹았다 그러죠. 거기서 힘을 얻는 거예요. 여호수아 군대들이, 야, 하나님이 이미 이 사람들의 용기를 꺾어버리셨구나. 이들은 우리 밥이구나. 그리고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듣는데, 이 사람들이 하는 이 말을 듣는데 기드온이 힘을 얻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얻습니까? 이 전쟁의 승리가 기드온이 용감해서 300명 용사가 대단해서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들이 바라봐야 할 건 하나님이고, 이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믿음 없는 그들에게 믿음을 주고 계신 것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 뭐라고 말씀했어요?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죠. 선물이라. 기드온이 지금 선물 받고 있는 겁니다. 기드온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선물 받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말씀, 에베소서 2장 9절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2절 말씀에도 보면 너희가 너무 많아서 내 손으로 이겼다 자랑할까 함이라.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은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어떻게 일어난지를 끊임없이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믿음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내 삶에 말씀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삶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한 구절 읽겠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가 때로 약해도, 우리가 때로 어려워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에 대해서는 들었지만 그 하나님이 정말 능력의 하나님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부족한 사사들과 부족한 군사들을 쓰셔서 그들의 눈에 엄청나 보이는 적군들을 하나하나 멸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기드온은 두려움과 의심이 많은 연약한 한 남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그의 삶에 찾아가 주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의 의심들을 해소시켜 주시는지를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의심 많고 연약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사 은혜 베풀어 주시고 다시 한번 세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사는 거친 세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 세상을 하나님을 경험하는 체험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